네, 뉴욕 증시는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. 나스닥 지수는 무려 삼 점 사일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. 투자 심리는 빠르게 위축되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 이재린 기자입니다.
미중 무역전쟁 격화로 뉴욕 증시가 폭락했습니다. 다우지수는 육백십칠 점 삼팔 포인트, 이 점 삼팔 퍼센트 급락한 이천오백삼십사 점 구구 포인트에 장을 마감했습니다. 스탠다드 앤 푸어스 오백 지수는 이 점 사일 퍼센트 폭락했고 나스닥 지수는 삼 점 사일 퍼센트 떨어져 거래를 마쳤습니다. 다우지수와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지난 일월 삼일 이후 가장 큰 낙폭을 기록했습니다. 나스닥 역시 지난해 십이월 사일 이후 최악의 하락세를 보였습니다. 애플과 캐터필라 같은 무역전쟁에 민감한 기업들의 낙폭이 특히 컸습니다. 유럽 증시까지 흔들리는 등 미중 무역전쟁의 여파로 글로벌 금융시장의 투자 심리는 급격히 위축된 모양새입니다. 금융 전문가들은 무역전쟁이 계속되는 한 금융시장의 불안감은 더 확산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. 엘에이에서 SBS 이재린입니다.